흙수저, 자산 5천만 원 미만 또는 가구 연수입 2천만 원 미만. 은수저, 자산 10억 이상 또는 가구 연수입 8천만 원 이상. 금수저, 자산 20억 이상 또는 가구 연수입 2억 원 이상. 여러분들, 수저 계급론을 아시나요? 그럼 혹시 여러분들도 주어진 수저에 따라 평생의 삶이 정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집은 가난해서 할 수가 없어. 내가 전공을 잘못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이가 많아서 이제 포기해야지. 이런 말들을 하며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음에도 시도 또는 도전을 하기에는커녕 포기해야 할 그럴싸한 변명, 핑계들을 먼저 찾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느낌표입니다. 셀트리온 명예회장이며 45, 5천만 원으로 셀트리온을 창업해 제약산업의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에서 세계 최초로 바이오 시밀러 신산업을 개척해 창업 20년 만에 한국 최고의 바이오 그룹으로 성장시켰으며 2020년 말 기준 셀트리온 그룹 시가총액 80조 원을 돌파하였고 포브스에서 집계한 전세계 부자 순위 108위에 이름을 올린 서정진 회장. 그는 출신이 금수저여서 자신이 선택한 전공이 맞아서 또는 이른 나이에 사업을 시작해서 아니면 그 밖에 그만이 특별히 가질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기에 지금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걸까요? 서정진 회장은 흙수저라는 단어 자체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모든 인간은 본능적으로 성공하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공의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그 무엇보다도 절박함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과 실패라는 단어를 쉽게 사용하는데 실패는 그렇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절박함이 있는 사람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잘못되었으면 다시 되돌아가면서 자신이 성공할 때까지 본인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바쳐 본능적으로 노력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며, 그래서 흙수저라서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단정 짓기 전에 내가 가진 절박함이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충분히 고민해 본다면 오히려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서정진 회장의 아버지는 그가 중고등 시절 지방 공무원이었으며 이후 상경을 하여 비탈길 높은 기자촌에서 작은 연탄집을 하였기에 서정진 회장은 방과 후에는 연탄을 옮겨가며 학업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대학 시절에는 24시간은 학교를 다니고 24시간은 택시기사로 일을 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적은 4.3 만점에 4.18인 좋은 점수로 졸업을 했습니다. 이후 32살 대우그룹의 최연소 임원이 된 그가 이렇게 빨리 임원이 된 이유에 대해 본인이 결정한 일이 아니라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지만 절박했기에 열심히 살다 보니 젊은 나이에 대우그룹 임원이 됐는지는 모르겠다.
사업할 때나 월급쟁이일 때나 항상 똑같았던 건 단 하루도 그냥 살지 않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바이오 회사인 셀트리온을 창업할 당시 약학을 전공하기는커녕 그쪽 분야에 전혀 지식이 없는 상황이었고 나이 또한 IMF로 대우그룹에서 퇴사했을 당시인 45이었습니다. 단돈 5천만 원, 그리고 45이라는 나이, 사업을 구상하려 미국에 머무는 동안 바이오밸리에서 가능성을 보았고 바이오 사업을 하기로 마음먹었으나 그 분야에 대해 기본도 없었기에 고등학생들이 보는 수능 학습지를 시작으로 기본 지식을 쌓으며 사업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IMF 이후 취직이 안 되어 절박했기에 사업을 해야 했고 사업이 망하면 안 되었기에 죽을 둥 살둥 열심히 했었다고 합니다. 절박했기에 수저 타령은커녕 어떠한 변명을 말할 틈도 없이 하루하루 해야 할 일만 집중하며 열심히 살다 보니 최연소 임원 그리고 열악한 상황에서 셀트리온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또 다른 일화로 서정진 회장은 터키 출장 때 직원들에게 단어 100개를 외우라고 했었답니다. 100개는 한국에서 터키까지 가는 동안 충분히 외우는 양이었고 또한 직원들에게 터키에서는 영어와 한국말 쓰는 걸 금지했다고 합니다. 단어 100개면 일상생활은 충분히 할 수 있었으며 그렇게 부딪히며 일주일을 보내면 500개 단어 정도를 배울 수 있었고 500개 단어면 비즈니스 소통도 충분했었답니다. 관념의 허구. 통상 터키어를 배우는데 4년이라는 기간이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상 부딪히면 일주일이면 충분한 시간이었던 겁니다. 꼭 이루고 싶은, 아니 꼭 이루어야만 하는 아주 절박한 목표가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 하지만 막연히 어렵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가만히 다시 한번 지켜봐 보세요. 과연 그것이 정말 내가 할 수 없는 일인지 또는 불가능하다는 이유가 사실은 변명이 아니었는지. 트럼프의 거래기술이라는 책에 실질적인 거래 대상을 선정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들의 목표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불가능하다는 프레임을 씌우더라도 가만히 그 목표와 직접 마주해 봅시다. 불가능하고 가능하고는 우리들이 직접 부딪히면서 결정해 봅시다. 그럼 오늘도 내일도 꾸준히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